남편이 제가 일을 할 때 뒤에서 이렇게 확 이렇게 앉잖아요.
뭐야?
그러면 깜짝 놀래요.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신경이 쓰이고 아이가 있으니까 그리고 사춘기니까 굉장히 예민해지고 이제 그렇게 하긴 하고 그다음에 저희 남편이 이제 뭐든지 다 그 말을 한마디로 함축을 해요.
어떤?
사랑해, 고마워, 감사해 모든 이 애정의 단어를 딱 한마디.
뭐예요?
여보, 내가 이번에 어머님, 아버님 추석 때, 명절 때 이거 해드리면 어떨까? 그러면 남편이 누워있어. 딱 이래요.
누워 있어요?
누워있어, 이거.
뭐 하려고?
누워있어?
왜 누워 있어?
그러니까
아, 이게 무슨 말이야? 누워 있어 왜?
야, 총각 입장에서 많은 걸 상상하게 한다.
모든 말이 다, 그러니까 하루에도 몇 번을 계속 자기는 다른 말 안 하고 밥 먹다가도 뭐든 그냥 아, 요번에 아이 이렇게 하니까 여기 데려가면 어때?
아니 그게 이렇게, 그러니까 잠깐만. 아, 그러니까 누워 있어가 뭐야? 누워 있어. 누워 있어?
누워있어. 딱 이거.